한국 설날 맞아요? 만두 먹을래?
그대로 사왔는데 다 터졌잖아. 아고. <laughs>
만두.
아, 망했어. 아. 어우, 날씨 무지하게 뜨겁네. 아. 그거 뭐 먹어? 꾸이띠어로. 라이마이? 링링. <laughs> 지난번에 깻잎을 심고 갔는데 잘 안 올라온 것 같아요. 여기다 심었었는데 잡초가 많으니까 뭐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요건 것 같기도 하고 엄청 딱딱해가지고 실패인가요, 이거는? 야, 무슨 대낮부터 설거지가 뭐 이렇게 많아? <laughs> 어제 저녁에 먹은 게 이렇게 많았나? 설거지거리가?
응.
<laughs> 저녁으로 가족들이랑 무카타 먹고 설거지가 어마어마하네요. 이야, 설거지 지옥. 링링 야낀 커피.
อะไร แป๊บนึงโอ ป้า
어? 마이만 능게요.
โอเคโอป้าโอเค ค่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허, 커피가 오는구만.
หนึ่งร้อยบาทค่ะ หนึ่งร้อย
알라이나? 어쭈구리.
หนึ่งร้อยโอป้า
일단 맛 좀 보고.
อร่อยไหม
아이, 마이 할래. 아주 그냥 해먹에서 한량을 즐기고 계시는구만.
한국 설날 맞아요?
그치, 며칠 뒤면은 이제 한국 설날이지.
만두 먹을래?
뭐라고?
만두.
만두?
응, 매운 만두 먹을래?
맵, 맵게 해서?
응.
만들어 먹자는 거잖아.
응. 응.
할 줄 알아?
알았죠?
아니 뭐 어지간해서는 웬만해서는 뭐 다 만들 줄 알고 뭐 도전 정신은 좋다지만 만두라, 만두는 먹고 싶기는 한데 한 번도 안 해먹긴 했다.
대신 대신. 올려준 안 어려워.
어렵진 않은데 빚는 게 처음 할 때는 어려울 수도 있어. 아, 그럼 잘 됐다. 하는 김에 어차피 여기 매크로 가면은 재료들 다 있으니까 이모들이랑 장모님이랑 다 같이 만들어 먹는 것도 재밌긴 하겠다. 그치? 한국에는 지금은 모르겠는데 만두 직접 만들어 먹고 많이 했었거든. 만두 튀겨 먹고 만두국 해 먹고 하면 되겠다, 그치? 으따 돌아. 어제 저녁에는 쌀쌀하더만 낮에 엄청 덥네. 만두 재료를 일단은 있는 대로 사왔는데 돼지고기, 만두피, 당면. 원래 김치만두 하려고 저희가 집에서 가져오려고 그랬는데 깜빡해가지고 마트에 사는 김치로 대체해서 사왔습니다. 나머지 야채들은 또 언니 가게에 있다 그래서 김치만두 약간 좀 매콤한 버전으로 해서 한번 만들어 봐야죠.
형아, 우리가 맨날 항상 언니, 이모들, 장모님 선물만 드렸었잖아. 곰곰이 생각을 해봤거든? 사촌 형한테 뭐 하나 해준 적은 없었던 것 같아. 근데 오빠가 사실 이번에 한국 설 명절이기도 하고, 아, 이번에는 조금 여자분들은 패스하고 오빠 한번 뭘 챙겨드리면 좋을까 했는데 마침 되게 좋은 기회가 생겼어. 주님께서 오셨어, 보영아. 라쉬반 광고주님께서 저희 이싼 부부를 찾아주셨습니다.
ขอดูหน่อย ว้าว
한국에서 엄청 유명한
아, 알아요.
뭔지 알아? 이 팬티를 보영아, 오빠도 되게 오래전부터 실제로 입었잖아. 아무거나 그냥 주워 입고 그랬잖아. 제가 직접 입어보고 경험했던 제품이니까 좋은 타이밍에 또 사촌 오빠한테도 이 제품을 조금 선물로 줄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가지고 사촌 오빠도 입으면은 되게 편안해 하지 않을까. 형, 까울리 팬티 콩칸 콩칸 까울리 팬티 사바이 사바이 막. 아, 뺨도 하나 줘, 보영아. 뺨 주고 씻고 있다며. 또 남자 조카도 빤스 하나 선물해줘야죠. 이모가 뭔가 하고 신기해하셔가지고. 이게 워낙에 이제 한국에서 유명하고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은 좀 보통 일반 팬티 같은 경우에는 고환과 음경이 약간 이런 붙는 형태가 많잖아요. 무의식적으로 나도 모르게 바지 속에 넣어가지고 막 정리하게 되고 약간 그런 불편함이 한 번씩은 다 있으셨을 것 같은데, 고환과 음경 부분이 자동 분리되어 있는 구조라서 접촉으로 인해 온도가 올라가고 습해지는 거를 조금 따로 분리해서 받쳐주는 느낌이 좀 착용감이 더 편안한 느낌이지 않을까. 어, 이모 거기 그렇게 자꾸 만지면은 좀 그런데? <laughs> 근데 이모님 <laughs> 하도 만져가지고 지금 다 튀어나온 거 봐, 여기. <laughs> 남자는 밑에 아랫도리가 원래 시원해야 좋은 거거든? 근데 조금만 온도가 달라져도 베이비들이 힘이 없어. 팔팔하게 파이팅 넘치려면은 삼십삼 점 삼 도를 유지를 해야 돼. 이 팬티는 남자한테 가장 좋은 삼십삼 점 삼 도를 유지해주는 기능을 갖고 있는 거야.
오빠 베이비 있어요?
많아. 물을 한번 뿌려볼게요. 언니, 그만 뿌려도 돼요. 이거 송크란 아니야. <laughs> Speed up dry 기능이라고 해서 땀이 바로바로 흡수되고 배출되는 모습이 눈으로 보여지는 거야. 모양 되게 신기하지?
เหงื่อมันนั่น 어.
팬티에 세균 번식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거 알지? 그 세균을 억제하려고 식용 고추냉이랑 피톤치드 그거를 나노 캡슐에다가 담아가지고 불쾌한 냄새와 이런 것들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잡혔대.
아, 진짜요?
이 팬티를 삼십 회 정도 빨아도 향균 소취 기능을 그대로 유지한다는 공식 성적서가 있대. 그리고 이게 셀루켓이라는 나무로 만들어진 소재래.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팬티와 느낌이 달라서 부드럽고 감촉이 고급스러운 게 장점이야.
오.
언니도 같이 팬티를 보면 막 비벼가지고 냄새 한번 맡아봐봐요. 언니도.
어.
<laughs> 언니 리액션 뭐야? <laughs>
이, 이렇게는, 이렇게는 달라요.
그게 피톤치드 냄새라는 거야.
아.
이미 잘 팔리고 있는 제품이기도 하고 워낙에 유명한 제품이기도 한데 저희 이싼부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한정 기간 동안 할인 이벤트를 또 해주신다고 합니다. 많은 분들께 혜택 드리고 싶은데 수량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이번 기회에 꼭 할인 혜택 받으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저희 구매 링크 통해서만 혜택 받으실 수 있다고 하니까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꼭 확인하시고 올 명절 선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반스 사세요.
수박이 이렇게 시장에서 사온 건데 근데 이게 네 통에 백 바트. 완전히 익, 익진 않아가지고 그렇게 막 달진 않은데 또 태국에서는 좀 저렴하게 쉽게 먹을 수 있죠. 음. 아, 근데 아직 덜 익어가지고 맛은 그렇게 있진 않다.
ไม่รู้สึกไม่อร่อยละ
음, 그냥 수분 보충용 같아.
แตงแตงโมปั่นเนี่ย
어. 수박이 맛이 없어서 땡모반으로 만든 거야? <laughs> 설탕 넣었지?
사탕 쭉
조금 넣었어? 그냥 먹기에는 좀 맛이 밍밍하고 별로 안 달아가지고 주스로 만들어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맛있어? 음, 주스로 만들어 먹는 게 훨씬 맛있네. 이제 만두 슬슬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커피야? 아, 콜라였네. 어, 어, 입었구나. 어, 사바이마. 그 당면이랑 숙주하고 먼저 한번 데치자, 뭐. 당면을 너무 많이 하는 건가? 양을 조절을 모르겠어요.
아니
네, 일단 다 집어넣고 해봐야죠. 아, 이거는 불 켤 때마다 약간 무섭게 생겼어, 불 켜는 게. 요걸로 켜는 겁니다. 무슨 레이저 같아. 약간 매콤한 거 좋아해서 김치만두로 할 거니까 마트에서 김치를 사왔거든요. 한번 헹궈서 해야 될 것 같아서.
응.
어우, 신냄새.
ชิมได้ปะเทสชิมได้ไหม
어, 먹어봐. 뱀도 먹어봐 한번.
맛 괜찮아?
음, 어로이.
익었어? 어, 익었어?
라면 같이 맛있어.
원래 신김치로 하는 게 맞아. 또 김치 또 잘게 다져줘야죠 또. 아, 이럴 때 필요한 건 누구다? 뱀이다. 잔업 잘하죠. 어, 당면이 아, 이 정도면 되겠지?
네.
음. 아, 이 만두가 잘게 다지는 게 일이네. 지금 도마가 없어가지고 언니가 지금 장사하느라 바빠서 가위로 지금 다지고 있습니다. 손가락 나가겠어 이거 하다가.
오빠, 오빠.
음, 뱀 여기 안에다 넣어줘. 돼, 돼지 다짐. 어, 물 좀 빼야 되겠다. 막 주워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조그맣게.
ถุงมือก็มีนะ เอาน้ำให้เขาถุงมือก่อนนะถุงมือเราล้างก่อน
그거랑 숙주 삶은 거 넣고 간하면 되겠다 이제.
이거เลยใช่ไหม
음, 다 섞어야 돼 어차피. 아니, 도마랑 칼이 없는 거야? <laughs> 모든 걸 다 가위로 다지고 있어 힘들게. 열심히 주무르고 있는 링링. <laughs> 확실히 태국 고춧가루가 들어가면은 맛있게 매워가지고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재료 넣을 거는 다 넣고 속재료는 이 정도면 준비 다 완료된 것 같네요. 다 같이 한번 만두 한번 빚어봐야 되겠습니다. 누가 더 잘 빚을지. 다들 바빠요 지금. 저희는 저희대로 만두 준비하고 있고 장사 준비로 바쁘고 손님들 식사 기다리시고.
โอป้าภาษาเกาหลีอะไร
아, ชื่อเกาหลี 만두.
มันดู มันดู จริงเหรอ
ใช่ใช่ 어, อร่อยมาก จริงๆ 어. 뭐야? 야, 뱀 다 터졌잖아. 이게 쉽지 않아 확실히.
이뻐요?
어, 보영이는 그래도 꽤 잘했네. 이게 뭐야 이거 뱀이 다, 다 터져가지고. 처음 하는 게 쉽지는 않지 확실히.
밥, 집, 집.
어, 근데 저 나뭇잎처럼 꼬아가면서 붙이는 것도 어디서 봤대?
이뻐요?
오, 나름 비슷하게 따라 했는데, 야, 뱀은 다 터졌어.
우와. 잘 너무 잘해요, 네. 잘해요. 이제 잘해요, 맞아요.
내 속을 좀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하?
조금 더 넣어도 될 것 같아.
아, 이렇게 똑같아 돼요?
어, 똑같이 해도 돼. 모양은 괜찮아. 터지지만 않으면 돼. 음, 잘했어. 처음 치고 곧잘하네요, 보영이는. 어, 맛보기용으로 튀겨온 거야, 지금?
대칭 나네.
한번 먹어보자.
오빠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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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너무 뜨거운데? 어, 냄새는 좋은데?
와와와와와와와 상.
한번 먹어봐, 먹어. 간 맞는지 한번 봐봐.
맛있어?
อืมเต็ม อันใจเต็มเต็ม
안 짜? 간을 맞는지 안 맞는지 몰랐는데 짜질 않은 것 같아요.
อ๋อ
<laughs> 뜨거워, 뜨거워. <laughs> 입이 파르르 떨렸어 방금. 알레마이? 오.
เอา
근데 맛있지. 만두피 자체가 그냥 튀겨만 먹어도 맛있는데.
เออ เพราะ ว่าอันนี้ เขาแบบมักแบบ พอเจ้าลองดูไอ้
와, 먹어보자. 어, 만두 속이 그래도 근데 색깔이 생각보다 빨갛진 않네.
มันมันดู
아고.
โอมาโอมาโอ้ ยิ้ม อยู่ก็ได้
어, 너무 뜨거운데? 오, 맛있어요, 맛있어. 튀겨 먹으니까 맛있는 야끼만두 같아.
อร่อย วันปีใหม่เกาหลี อันนี้เขาที่เขาเฮ็ดเขาเอิ้นว่ามันดู มันดู มัน ดู
ผ่ามา มัน ดู
<laughs>
มันดู
만두 만들면서 한국어 교실이 됐어. 어, 근데 장모님도 처음 만드시는데 되게 잘하죠. 보영이가 사이드에 물 먼저 바르고 속을 넣어서 하는 걸 알려줬는데 어, 금방금방 하네요. 장모님도 그렇고 언니도 그렇고. 뱀은 좀 자꾸 터트리는 것 같기는 한데 <laughs> 그 보영이 잘해.
이거 보연 이거 보연นะ คะ 잘해요?
오, 잘해 잘해. 어, 인정 인정.
한국 사람 나.
진짜 한국 요리 잘해. 야, 잘 구우는데, 야, 오, 모양 만들 줄 알아.
นี่นี่ 한국 사람 맞아요?
<laughs>
아, 한국 사람 맞아요?
음.
เบิ้งทุกคนดูอย่างนี้นะคะ
ไม่จะ ใส่ใส่ เยอะ
โอ้น้ำ ทา
แม่ นี่นี่แม่นว่าแบบนี้
เกิน
ฉัน
อึบบีบให้มันแปะซะก่อนให้มันติดกัน
보영이의 만두 교실.
นี่ นะคะ
เอาถุงมือนะ
อืมเอาวาง ไว้ใส่ ดีกว่า
ทำอย่าง นี้นะคะ ทุกคน นี่ นี่ทำอย่างนี้นะแล้ว ก็
ก็ไม่ ได้ใส่นะ คะ
오늘 일일 일타 강사입니다.
จับ พับ พับ
만두 강사.
ไอ้มันผักมันเป็นอยู่ละ อืม
와, 근데 보영아, 얼굴이 만두가 됐어.
อืมมันไม่เป็น น่าล่ะ เนาะ
아, 근데 다들 처음 치고 이 정도면 모양 잘 잡지 않았나요?
เคยมาหา เสียง เทื่อนึงละ เดเพิ่นก็มา เป็นหมู่ พี่อ้ายนั่น เด้ นั่นนั่นเด้ เด้คน เกษียณนั่นเด้เพชร
속도 일정하게 잘 넣고. 아, 의외인데? 뭐야, 언니. 물만두야, 이거? <laughs>
โอ้
뭐야, 만두가 접혀졌다, 펴졌다.
ไปเลย
장모님 잘하시다가 갑자기 모양이 이상해지고 있는데? 작품을, 작품을 만드시는데, 지금? <laughs>
ใส่ละ
아, 지금 모양 잡기 지금 각자 지금 개성에 맞게 만들고 있어요.
โอ้
처음에 잘 만들다가 갑자기 원하는 모양으로 만들기 시작했어.
นี่นี่ไง ทำง่ายๆจับจุ่ม เข้าไปนี่ ออก มา
<laughs> 각양각색의 모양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잘해요.
เฮ็ดยากเลยล่ะนะ
또 모여서 만드, 만들고 하니까 재밌네.
나.
어. 각자 만든 거 서로 비교하기도 하고.
เป็นตะ ออกหัวของผู้ ใดนี่ยาย ยุ่ม
진짜 오랜만에 느껴보는 분위기네요, 이런 분위기.
เอาไม่ขึ้นยุ่มหน้า ยุ่ม
어, 이번에는 안 터졌어.
อีเปอร์ไหมโอป้า
어, 터지지만 않으면 돼.
ไม่มีพอยกับ ลูกเขามี อารมณ์
계속 터뜨렸어가지고. <laughs>
มันเป็นน้ำแม่มึงล่ะ
หาย ปานนั้นเสื้อ ข่อยนี่
이게 만두피가 생각보다 작네.
แม่เพิ่นมักใส่ หลายๆ แม่มักใส่เห็นบ่
어렵네, 오랜만에 하니까. 모양은 나왔잖아, 그래도.
เสียดายเด้ว่ะ
네, 수아이 마이자.
สวยไหม จ๊ะ
สวย สวยสวยสวย
좋아.
ก็พอแบบนี้
오빠는 못하겠다.
แม่ทางนี้คือ บ่โทรหาพ่อดำ
저는 진짜 이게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다 터지네요.
คันแม่นั่น ไหนประแดกไว้ เป็นแนว เดียวน้ำ
แม่
오히려 나보다 식구들이 더 잘하는 것 같아 지금.
เห็นไหม
<laughs> 내가 방해되고 있어 지금.
นี่จ้ า
한국 음식 만들고 있는데. <laughs> 보니까 손기술이 좋아 확실히.
บอกว่า
มันตกรถบ่ มันได้โพด
춘권피 같은 거 같은데 만두피가 조금 모자란 것 같아서 만두 속은 지금 아직 많이 남았거든요.
ถ้าบ่ ได้ ก็คือ
그래서 춘권피에다가도 만두 속 채워가지고 만들고
เคี่ยวต้มไหมพี่
มันเป็นเกี๊ยว ทอดลูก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맛 똑같겠지?
นี่ไว้สิโทรไป
เออได้
아주 그냥 별의별 모양을 다 만들고 있네 그냥. <laughs> 복주머니야? 떠들면서 만들다 보니까 금세 한 판 만들었어요. 멍아, 만든 거 우리 만둣국 한번 끓여보자. 어, 꽤 많이 만들었으니까 만둣국이랑 찐만두 해가지고 또 처가 식구들 만두 첫 시식 다 빚었나? 와우, 금방 많이 빚었네. 몇 개야 이게?
이뻐ไหม
백 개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어, 국물 있는 거는 조금만 하고 찐만두를 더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찐만두를 좀 많이 해보자. 명절인데 또 직접 만든 손만두 한번 맛있게 먹어봐야죠. <laughs> 또, 또 신났다 또.
이거 있어?
어, 만둣국 끓이려고 오빠 육수 올려놨거든?
이거?
음, 뜨거워 뜨거워 조심해. 만둣국은 그냥 맛보기용으로 그냥 조금만 만들고 나머지는 그냥 다 쪄버리려고요. 아까 군만두 해드려 보니까 찐만두로 해가지고 간장 소스에다가 찍어 먹는 걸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 돼. 뱀.
음, 거기다가 찌면 되겠다. 어, 어, 거기다가 해서 올리면 되니까.
이렇게เลย ได้ไหม นี่นี่ว่าต้องแบม
또 만두 속이 많이 남아가지고 약간 어차피 이 안에 김치랑 고기 베이스가 들어가 있으니까 속을 좀 넣어주면 맛있을 것 같아.
วางไว้กับผัก
원래 만둣국 끓일 때도 만두 몇 개 터트려 놓으면은 국물 맛이 더 깊어지잖아요. 그쵸? 속 남은 거 아깝다 이거. 챙겨놨다가 동그랑땡으로 무쳐 먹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거 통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그렇게 쪄도 되나?
네.
겹쳐서 해도 상관없나? 확실히 돼?
진짜요.
뭐 맨날 진짜래. 어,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국물 한번 간 봐봐봐. 초간단 재료로 끓인 만둣국.
와.
괜찮아?
오, 와, 얼큰해, 얼큰해.
อร่อยมากจ้ะ
얼큰합니다. 아, 역시 태국 고춧가루 넣길 잘한 것 같아. 아, 여기다가 어, 이렇게 찌면 되겠네. 근데 만두 막 들러붙고 그러지 않겠지? 겹쳐놔가지고. 이거 만두국 먼저 조금씩 들어보자, 보영아.
โอ้ไม่ โอ้ไม่กู ช่วย
조그만, 조그만 접시 줘봐. 음. 가루가 빠진 게 아쉽기는 한데, 아, 아쉬운 대로 그래도 직접 만들어서 끓여 먹는 만두국이 어딥니까, 그쵸?
เจใจกวนมัว
그냥 맛만 보시게끔. 뜨거운 국물을 막 그렇게 선호하시지는 않으셔서 그래서 일부러 좀 많이 끓이진 않았어요.
ว้าวว้าวว้าว
네, 알라이 마이카.
อร่อย
숲. 와우. 국물이 시원하고 약간 좀 얼큰한 스타일로 돼가지고 처가 식구들 다 장모님도 그렇고 매콤한 걸 좋아하셔가지고 다행입니다.
เอ้ยโทษยังไงกับ
좋아해 주시네요. 언니는 남은 거 계속 만들고 있고. <laughs> 뜨겁지? <laughs> 천천히 호흡 불어가면서 먹어야지, 이 바보야. 맛있어?
อร่อย
맛있지? เผ็ดไหม? ไม่เผ็ดเหรอ?
โอมาอู้อร่อยอร่อยอร่อยอร่อย อืม อ่ะ พาพาเขาอู้อร่อยอร่อยอร่อยอร่อยไปสิ
그지? 장모님 맛있대. 언니는 남아있는 만두속이 아까워가지고 다 만들어야 된다고 두고두고 이제 두고 튀겨 드시겠다고. 장모님이랑 이모님, 와, 입에 잘 맞으시는가 봐요. 뭐 만둣국에다가 그 태국 고추기름 있지? 이거 넣어서 먹어봐. 어우, 제대로야.
โอ้โห my god
저 고춧가루가 되게 맵거든요, 많이 넣으면은.
โอ้ my god
근데 되게 잘 어울려요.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무조건 강추. 이제 명절 명분 삼아서 가족들끼리 한번 만두 한번 만들어 봤는데 확실히 직접 만들어 먹는 게 맛있네. 저희 입맛대로 그냥 만들어 먹을 수 있으니까. 야, 뱀도 잘 먹네. 아, 얼큰하게 먹으니까 속이 뻥 뚫린다. 얼큰하고 시원하니. 아, 순삭 순삭. 설날이 문제가 아니고 가끔씩 한번 해 먹어야겠다. 진짜 맛있다 이거.
뭐야 아이디어 있어요.
어.
우본 집 백 개แล้วก็นี่จังโก้
그러니까 냉동실에 넣어놓고 먹으면 되니까. 와, 만두 해먹기 잘했다. 와, 술 먹고 해장으로도 제대로일 것 같아.
เอาใจเลยโอ้แม่แซ่บปะโอมาแซ่บ
와, 지금 장모님도 순삭, 뱀도 한 그릇 뚝딱 했습니다 지금. 다 됐어?
ว้าว
와우, 대박 대박. 이 비주얼 뭐야 이거. 파는 만두 비주얼인데 이거.
ก็มันดูมันดู
배부른데 이것도 먹어야겠다. 아이, 겹쳐서 해가지고 다 붙었잖아. 아, 망했어. 아, 다 둘러붙었어. 그러니까 찔 때 겹치면 안 된다니까. 진짜라며.
<laughs> 미안해요, 나 못해요.
어? 아, 기껏 잘 만들어 놓고 다 터졌어 지금. 아, 모양 이쁜 것만 건져서 한번 드리자.
오케이.
아, 망했어. 모양 맛은 좋은데. 아, 자신 있다면서 씨. 이렇게 겹칠 때부터 알아봤어요 제가. 처가 식구들의 첫 찐만두인데 간장 소스를 언니가 또 센스 있게 한국식으로 만들어 왔어요. 매운 고추랑 간장이랑 해가지고 맛있어야 될 텐데 뜨거우실까봐 지금. 괜찮아? 알레마이카? 네. 오, 뱀 뜨거워. 조심해야 돼. 비록 모양은 망쳤지만 맛은 성공적인 것 같습니다. 모양까지 입었으면은 퍼펙트 했는데.
만두.
มันดูเกาหลี น้ำจิ้มไทยแลนด์
우, 간장 소스. <laughs> 이번 설 명절도 직접 만든 손만두 대성공입니다. 이야, 이거 봐. 뜨겁지?
뜨거워.
음, 맛은 진짜 인정. 이 정도면은 안 사 먹어요. 만들어 먹지. 또 큰이모님은 혼자 또 바쁘게 일하고 계셔가지고 최대한 이쁜 걸로 살려가지고 한국 만두 또 전달해드려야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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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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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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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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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다 망쳤어 진짜 보영이 때문에. 맛있지? 아, 여전히 부끄러움 많아요. <laughs> 뭐 이제 해지기 전에 가자. 우리도 해 떨어지기 전에 빨리 가야지. 너무 어두울 때 가면은 좀 운전하기가 불편해서. 이번 한국 설에도 야소톤에서 손만두로 한 건 했다 보영아, 그지?
네.
아주 성공적이야. 나이스 했어. 가기 전에 설 명절인데 또 우리 조카뱅 용돈 주고 가야죠. 벤, 벤 대신 공부 열심히 해야 돼.
เบอร์ สกอน
บอกเอาว่า เอาว่าไว้ ใหญ่ ใหญ่
또 싸운다, 또 싸운다, 또 싸워.
เร็ว
감사합니다.
어, 이제 까바나 가. 가.
โอ้ใช้ดีมาก ใช้ดีมาก
아, 팬티. <laughs> 오케이, 오케이, 형. 편하게, 편하게 입으세요. 하나. 오케이, 가.
บ๊ายบายจ้ากินน้ำก่อนนะคะ
바이.
โอเคโอเค
공부 열심히 해. 한국은 설 연휴 시작일 텐데 즐겁고 행복한 설 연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이싼부부도 한결같이 행복한 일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수!
ซูซู.